오늘 제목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우리 제목 함께 시작. 우리 교회에 오셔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우리 교회에 오셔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이러한 축복의 인사를 우리 교회에 등록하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께로 나오는 그런 영혼들의 심령 가운데에 정말 기쁨과 감사함으로 전해 울려지는 그러한 인사말이 되기를, 또한 훗날에 여러분의 입술 가운데에서 이 축복의 인사말이 잃어버린 영혼들이 돌아오는 그 과정 가운데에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에 오셔서 또한 돌아오셔서 진심으로 반갑고 또 환영하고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룻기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는데 룻기 1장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흉년이 들었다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마지막에 나오는 이름이 있어요. 룻기 4장 마지막에 다윗의 이름이 언급되면서 룻기는 마쳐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룻기라는 나오미와 룻, 이 역사적인 한 사건을 통해서 분명히 저자는 그리고 하나님은 무언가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초대교회의 성도들에게, 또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중요한 한 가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흉년이 들어서 엘리멜렉, 나오미의 남편이거든요. 엘리멜렉과 나오미가 베들레헴, 유대 땅, 정복된 가나안 땅, 이스라엘 땅 지경을 넘어서 어떤 땅으로 이주를 하게 됩니다. 그 땅의 이름이 뭐죠? 모압입니다. 모압. 모압이라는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됩니다. 참 이상한 일 아니에요? 모세가 명령했고 가나안 땅 여호수아를 통해서 정복했고 그리고 사사들을 통해서 치리하고 있는 어느 정도는 거의 상당 부분 완성되어져 있는 가나안 땅, 정복된 땅, 하나님께서 주신 무슨 땅이라 그래요? 이걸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이잖아요. 흉년이 들었어요. 흉년이 들었다고 베들레헴을 떠나는 게 말이 됩니까? 흉년이 들었다고 베들레헴은 어디 지파 땅이에요? 유대 지파, 유다 지파 땅이죠. 유다 지파 땅을 떠나서 어디 땅? 모압 땅으로 가게 됩니다. 아니, 살기 형편 좀 어려워졌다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그리고 그 가나안 땅 중에서 가장 핵심과 중심이 될 수 있는 유대 땅 베들레헴을 떠나서 어디로 갔다고요? 이방 여인, 이방 사람들이 살고 있는 모압, 암몬, 에돔, 블레셋 그 땅에 들어가서 거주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유가 있죠. 바로 흉년이 들었다는 거예요. 성경에서 흉년이 들었다, 혹은 가뭄이 많이 지속됐다, 그것은 무언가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계시고 계획하시고 계시고 무언가를 이루고자 하는 무언가 배경과 뜻이 있다는 하나의 상징적인 사건이에요. 흉년이 들어서 베들레헴을 떠나서 모압 땅으로 가서 거기에서 한 처절하고 애통한 사건을 나오미는 맞이하게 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남편인 엘리멜렉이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남편을 잃었어요. 어디에서? 타지에 가서. 이방 민족이 살아가고 있는 그 땅 가운데에서 남편을 잃고 살아가는 나오미예요. 두 아들이 있었죠. 말론과 기룐이라는 아들이 있었죠. 그리고 또 며느리가 생기게 됩니다. 첫 번째 며느리는 오르바, 두 번째 며느리의 이름이 바로 룻이에요. 10년쯤이 지났을 때 청천벽력과 같은 일이 나오미에게 불어닥칩니다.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이 알 수 없는 일에 의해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아, 정말 너무 처절하지 않습니까? 고향 땅을 떠나서 흉년이 들어서 기근을 피해서 이방 나라 암몬, 에돔, 모압 족속 땅에 갔는데 남편을 잃고 두 아들마저 잃게 됩니다. 정말 너무 너무 안타까운 사건 아닙니까? 근데 이 룻기의 이 말씀들을 우리가 많이 나눌 수는 없겠지만 남편을 잃었어요. 두 아들을 잃었죠. 그렇지만 찾은 한 사람이 있죠. 오늘 본문 말씀 우리가 읽은 거 누구의 고백이에요? 룻의 고백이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그 땅이 나의 땅이 되려니와 당신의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이다. 정말 놀라운 고백 아닙니까? 이게 누구 입에서 나온 거예요? 모압 족속의 여인의 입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을 잃었고 두 아들을 잃었고 모든 것을 다 잃은 그런 저주의 땅에서 한 사람을 찾았습니다. 한 사람을 찾았어요. 한 사람. 구원받은 한 영혼을 찾은 거예요. 할렐루야. 마태복음의 여인들의 이름 나오죠. 예수님의 족보에서. 거기에 등장하는 이름이 누구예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룻입니다. 바로 룻이에요. 자신의 남편, 아들을 잃고 또한 저주의 땅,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결코 밟을 수 없는 그런 땅. 신명기 말씀에 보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모압 족속, 암몬 족속의 사람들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가지 못할지니라. 출애굽 시기부터 시작해서 창세기부터 사실은 그래요. 창세기, 출애굽기, 광야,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의 시대에 그리고 다윗의 이전까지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의 여정과 또한 전쟁과 또한 성전을 지어가는 그 모든 사건들 가운데서 모압, 암몬, 에돔, 블레셋 족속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혹하고 유혹하고 죄짓게 했던 민족 바로 누구예요? 암몬, 모압, 에돔, 블레셋 족속입니다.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명부에 들어가지 못하고 성전의 제사에 참여하지 못하고 그 백성이 될 수 없다고 말한 신명기의 말씀 모압 족속입니다. 그런데 율법은 그렇게 정죄하고 또한 판단할지 모르지만 사실은 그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뜻은 열방이 또한 모든 민족들이 또한 하나님 안에 예수의 이름 안에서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말씀이 또한 오늘의 말씀인 거예요. 모든 것을 다 내어주었지만 잃어버린 영혼이었던 죄인이었던 우리를 찾았던 것과 같은 그런 예수님의 마음이 또는 하나님의 마음이 보여지는 사건, 바로 나오미와 룻의 사건 가운데에 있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셀리더 인턴 오늘 기도회지 않습니까? 우리가 올 4월에 한영혼 초청 주일 맞이했습니다. 27명, 28명 영혼의 대상자 중에서 사실은 의미 있는 출석의 성과를 이루지는 못했어요. 출석의 성과들. 그래서 연말에 있게 될 한 영혼 초청 주일에는 정말 우리가 우리의 친인척이나 나의 지인들이나 나의 경계에 우리의 삶의 지경 가운데 있는 그러한 영혼들 가운데에 과연 잃어버린 영혼들은 뭐가 있을까? 여러분, 전도하기 위해서 어디까지 가보셨습니까? 전도하기 위해서. 베들레헴이라는 유대 땅이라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라는 그 경계에, 그 경계를 사실 넘을 수는 없는 거예요. 넘을 수 있겠습니까? 결코 넘어서는 안 돼요. 예를 들면 우리가 성경책 있잖아요. 구약 성경 특히 기록될 때 이 초대교회의 어떤 히브리 선생님들이 구약 성경을 엄밀하게 만드는데, 수집하는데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하는 가나안 땅 경계 밖에서 기록된 것은 외경과 위경으로 분리를 하게 됩니다. 그 안에서 기록된 것만 성경이 되는 거예요. 그 정도로 유대인의 사상들 가운데에서는 자기네 약속의 땅 경계는 이방 민족이라는 거예요. 죄인이라는 거예요. 결코 발붙일 수 없는 저주받은 민족과 땅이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바로 율법이 주는 그러한 하나의 어두운 면이겠죠. 여러분, 어디까지 전도하러 가보셨습니까? 북한? 일본? 정말 선교해야 되는 나라 아닙니까? 무슬림? 혹은 무당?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해서 무당도 회심시키는 도구로 쓰임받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아프가니스탄, 시리아 못 가도 괜찮아요. 우리 청년들은 그런 소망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아, 나 아프가니스탄 선교사로 가고 싶다. 시리아의 직업 선교사로 가고 싶다. 전기공사하는 예멘에서. 아, 얼마나 정말 아름답습니까? 근데 더 중요한 건 그렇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여전히 나의 생각과 나의 편견 가운데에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영혼들 가운데에 예수님은 나아가셨던 것과 같이 우리가 그렇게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유흥주점? 여러분 갈 수 있습니까? 단란주점 전도하러 갈 수 있어요? 직장인들은 갈 수 있는 거예요. 아, 저기는 죄인들이 우글우글 대는데 가면 안 돼. 노래방, 술자리, LGBT 있는 사람들의 자리, 발붙여서도 안 돼. 그게 아니에요. 바울은 내가 율법이 없는 자들 가운데에는 율법이 없는 자와 같이 되고, 헬라인에게는 내가 헬라인이 아니지만 헬라인처럼 되고, 율법이 없는 자들, 있는 자들 가운데 그들과 같이 되려 함은 그들 중에서 한 사람이라도 구원에 참여하게 되게 하려 함이라. 이게 복음의 마음이죠. 이게 복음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전하고 혹은 전도를 하는 데 있어서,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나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고 너는 죄인이야 라는 인식을 가져서는 성령의 역사 일어나지 않습니다. 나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고 그러한 권위가 있는 거룩한 사람이고 너는 들어서 순종해야 되는, 변화돼야 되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 그런 인식으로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죠. 어떻게 룻은 나오미를 따라 나아갈 수 있었을까? 나오미는 말합니다. 두 며느리에게 내가 남편도 잃었고 내가 두 아들도 이제 없으니 너희는 너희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라. 너희의 고향에게로 돌아가라. 첫째 며느리 오르바는 울며 불며 하다가 결국엔 자신의 고향과 자신의 신들에게로 돌아갑니다. 근데 나오미는 그렇지 않았어요. 나오미는 그렇지 않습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당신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그 땅 가운데에 나아가리라. 놀라운 고백을 하게 되거든요. 아, 어떻게 이런 고백이 되었을까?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텐데 첫 번째 마음은 동질감이에요. 동변상련의 마음입니다. 남편을 잃었잖아요, 나오미가. 얼마나 슬프겠어요? 며느리들도 누가 잃었어요? 며느리들도 결국에는 무엇을 잃은 거예요? 남편을 잃었잖아요. 남편을 잃은 사람의 마음은 남편의 잃어본 사람의 마음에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아들을 잃었죠. 선히 대합니다. 나오미는 두 며느리를 선히 대했고요. 두 며느리는 어머니를 선히 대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한 마음이에요. 그러한 마음. 나의 슬픔 가운데에 그들의 슬픔을 보고 저들의 슬픔 가운데에 나의 모습을 보게 되는 그런 한 마음이 며느리와 시어머니인 룻과 나오미의 관계 가운데에서 역사되었을 때에 비로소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중요한 첫문을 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십니까? 정말로 여러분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원하세요? 여러분의 셀 보고서에 적혀져 있는 그러한 이름들이 정말 하늘의 이름의 생명책에 기록되어져 있는 그런 이름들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동질의 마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나는 거룩한 사람이고 너는 죄인이야.
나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고 너는 그 복음을 듣고 변화되어야 된다는 그러한 마음가짐이 아니라, 나는 시어머니고 나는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이고 너는 모압 족속, 암몬 족속 저주받은 땅에서 살아가는 며느리야라는 마음이 아니라 같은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주님의 마음이죠. 그래서 늘 예수님은, 사도 바울은 또 얘기하지 않습니까? 서로 불쌍히 여기고 서로 선히 대하기를, 그러므로 주를 보게 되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루살렘과 베들레헴을 떠난다는 것은 더군다나 10년 이상의 시간을 모압 족속의 땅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정말 상상도 할 수는 없는 일인 게 뭐냐면, 여러분 만약에 모르겠어요. 우리 얼마 전에 선교 보고를 했는데 뭐 태국이라고 할까요? 아니면 뭐 캄보디아? 혹은 조금 더 과격하게 나아가서 이라크 가볼까요? 사우디아라비아 어떨까요? 사우디아라비아. 여러분들이 사우디아라비아, 여러분의 가정이 사우디아라비아로 이주를 했어. 그래서 살아가. 성경책 가지고 찬송하고 예배할 수 있겠습니까? 잘못하다간 큰일 납니다. 큰일 나요. 교회? 글쎄요, 제가 사우디아라비아를 실제로 가보지는 않아서 정말 간판 내걸고 사역할 수 있는 교회가 얼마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거기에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 마크 걸고 Church, Gospel, God, Jesus. 잘못하다가 대한민국 뉴스에 나올지도 모릅니다. 그죠? 외교부에서 큰일 해야 될지도 몰라요. 그런 땅이 사우디죠. 모압, 어떤 땅이겠습니까? 모압 신이 있어요. 암몬 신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들과 정말 대적하는 그러한 민족이 모압 족속이거든요. 제사를 드릴 수가 없겠죠. 성전 제사, 성막 제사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이 정말 절제되고 제한되는 땅이 바로 어디겠습니까? 모압 족속의 땅이에요. 거기입니다. 그런데 며느리와 시어머니의 관계 모르겠습니다. 여기 계신 시어머니들 얼마나 정말 복음에 정말 본이 되는 시어머니이신지, 혹은 며느리들은 얼마나 시어머니를 정말 내 친정 어머니처럼 사랑하시는지 알 수는 없지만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말씀을 많이 들어보면. 고대 근동사회에서 여러분 가당할 수도 없는 일이에요. 정말 가부장적이고요. 농경사회 중심이 되고 목축사회 중심이 되는 그 땅 가운데에서 살아갔던 나오미와 룻입니다. 그런데 나오미는 어떻게, 룻은 어떻게 고백합니다? 당신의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됩니다. 와, 정말 놀라운 고백 아니에요?
생활이, 삶이 하나님 앞에 복음이요 하나님 앞에 예배적 삶을 살아갔던 것이 룻이 아니겠는가? 우리는 과감하게 생각해 볼 수 있죠. 거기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오늘 이러한 복음의 삶과 또한 예배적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의 한날 한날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하지 않아도 사람들 다 압니다. 복음 말하지 않아도 우리가 초청 대상자라고 말한 그러한 이름들 다 알아요. 아, 진짜 예수님의 사람인가? 진짜 하나님의 백성인가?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룻이 나오미를 따라서 베들레헴으로 들어갑니다. 남자를 만나게 돼요. 그 남자 이름 뭐죠? 남자 이름? 보아스. 역시. 보아스는 누구를 낳죠? 그러면 보아스와 룻은? 보아스와 룻? 오벳을 낳습니다. 오벳은 누구를 낳죠? 이새를 낳죠. 이새는 누구를 낳습니까? 이새는 다윗을 낳으니라. 룻기의 끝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시절이 끝나고 사사의 시대가 끝나고 왕정 시대 그리고 다윗의 시대가 어떤 끝난 시점에서 사실 기록된 거예요. 왜? 아, 다윗이 세운 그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들의 그 중심 가운데, 그 시초 가운데 누가 있었다는 거예요? 모압 여인인 룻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은 역사하셨다는 겁니다. 다윗이 뭘 이뤘죠? 남유다 북이스라엘을 통일시켰죠. 물론 다 하나님 배경 안에서 통일시켰죠. 와, 130, 40년, 40, 50년 동안 남북으로 갈라져 있던 나라를 통일시킨 사람이 다윗이에요. 와, 정말 정말 큰 업적 아닙니까? 정말 큰 업적이에요. 다윗 많은 전쟁을 치렀죠. 모압, 암몬, 에돔 주변국들에 대한 싸움을 정리합니다. 정리해요. 그래서 어느 정도 거의 완성되었다고 말할 수 있는 이스라엘의 영토를 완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전의 기근을 이루었던 사람 바로 다윗이죠. 그런데 그 다윗이 이루었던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들의 중심 가운데에 이방 여인이 있었다는 거예요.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우리 교회가 또 이 땅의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나라다워지고 교회가 교회다워질 때에 우리가 찾아야 할 중요한 영혼이 그러한 영혼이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직분자끼리만 모으고 여러분들만 모이는 게 아니라 우리의 빈자리에 그러한 영혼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종교의 경계를 넘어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찾으시는 영혼들이, 모압 족속 그러면 있잖아요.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시조는 사실 비슷합니다. 뭐 저기 에돔, 뭐 에서, 그리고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 누굽니까? 아브라함, 조카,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민족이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근본으로 따지면 한 형제의 한 민족이었다는 거예요. 그러한 영혼들, 우리 주변 가운데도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끼리만 옥신각신하고 우리끼리만 예배드리고 복음, 예배, 헌신 그게 아니라 정말 교회가 교회다워지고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있기 위해서는 그러한 영혼들이 돌아오는 데에 쓰임받는 우리가 교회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질문하고 싶습니다. 감일동 505번지로 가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장로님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아니, 감일동 505번지로 가야 되는 이유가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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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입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하나님, 거기 교회 많습니다. 제가 다 조사해 봤어요. 상당히 유명한 교회도 들어갔습니다. 작은 교회도 있고요, 중견 교회도 있고요, 심지어 이단도 거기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교회 많잖아요. 큰 교회도 있잖아요. 그렇지만 잃어버린 영혼은 더 많지 않습니까? 그럼 남겨진 우리 교회는요, 이 땅 천중로 35길 45 여기는요, 하나님, 우리가 여기를 떠나서 하나님의 비전을 쫓아 나아갈 때에 이 땅 또한 잃어버린 영혼이 돌아오는 그러한 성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기도의 제목 아니겠습니까? 죄송한데 제가 뉴욕에서 한 9년 정도를 살면서 다양한 종교 예배당 다 가봤습니다. 안 가보셨죠? 많이 배워야지. 많이 봐야지. 무슬림 예배당이라고 그러면 그렇죠. 무슬림당도 가봤고요. 히브리인들, 뭐라 그러죠? 그 사람들? 예루살렘 사람들이 아니라 그 뭐라 그럽니까? 네, 유대인들, 유대교 회당, 시나고그라고 그럽니다. 거기도 들어가 봤습니다. 힌두교 예배당도 들어가 봤고요. 무엇보다 교회 건물이 매각되어서 술집이 되는 것은 정말 너무나 허다하게 많이 봤습니다. 정말 그래요. 교회 간판도 그대로 걸려져 있고 교회 인테리어도 고풍 양식으로 그대로 돼 있어요. 근데 그 안에서는 댄스 파티가 이제 일어납니다. 정말 많이, 정말 많이 봤어요. 우리가 이런 기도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많은 교회 부동산이 매각될 때 생각보다 교회가 들어서지 않는 곳도 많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악한 이단의 역사들은 그러한 매각되는 그러한 건물들에 들어가서 자신들의 이단과 사이비의 그러한 건물들로 사용하려는 움직임들이 너무나 많이 있죠. 우리 기도해야 돼. 그래서 기도해야 돼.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알 수 없지요. 그렇지만 하나님, 우리가 나아가는 것을 통하여서 그 땅 가운데에 잃어버린 그러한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나아오는 그러한 작은 통로가 우리의 교회의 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이 천중로 길 가운데 여전히 잃어버린 영혼들을 마음에 품고 들어오는 그러한 하나님의 복음의 교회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져야 될 기도의 제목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적어도 우리가 셀 리더고 셀 인턴이라고 하는, 또한 우리가 잃어버린 영혼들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고 살아가는 복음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우리가 가져야 될 기도의 모습들이겠죠. 얼마 전에 운전을 하다가 와, 하나님이 이런 걸 또 듣게 하시네 그랬던 라디오 방송이 하나가 있어요. FEBC 극동방송에서 뭐 영혼의 뭔가 어떤 그런 프로그램이 있나 봐요. 뭐 영접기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 음성을 제가 다운을 받아왔습니다. 우리 한번 잠깐 들어볼까요? 한 3분 정도, 4분 정도 되는데 그 녹음된 그 라디오 방송이에요. 그거 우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전화, 다른 분에게 전화 걸어봅니다.
여보세요?
네, 극동방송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정차하셨어요?
네,
아, 아까 운전하셨던 분 맞으시죠?
네네.
예, 이제 라디오는 꺼주시고요.
예, 껐습니다.
자, 어느 지역이십니까?
포항입니다.
포항이세요?
네,
아, 반갑습니다.
네,
우리 2247번님,
네.
극동방송은 언제부터 어떻게 들으셨어요?
극동방송은 들은 지는 제가 한 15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아, 오래되셨구나.
네네.
그리고 방학은 몇 년 되셨고요?
방학은 한 10년 가까이 하다가 또 나갔다가 지금 방학한 지가 지금 한 석 달 되나요? <laughs>
아, 10년 되다가 좀 나갔다가, 그럼 석 달 전에는 한번 나가셨어요?
네네. 네네. 나가려고 노력은 하는데 잘 안 되네.
예?
나가려고 노력은 해요.
노력은 해요.
네. 근데 일 때문에 잘 안 되네.
혹시 일 때문에 가실 교회는 있고요.
네. 네네.
그러면 마음이 문제네요?
마음이 게을러서 그렇겠죠.
마음이 문제다. 마음이 문제. 예.
네네, 맞아요.
예. 오늘 이제 딱 그 기회가 왔어요. 마음을 좀 탁 굳은 마음으로 바꿀. 예.
그러니까 저를 좀 붙잡아 줄 사람이 필요한데 그런 분을 찾기가 힘드네요.
예. 아니, 이제 오늘 지금 우리가 전국 생방송으로 되고 있는 거 아시죠?
네,
방송 중이에요, 지금.
네,
하나님께서 우리 2247번님을 너무나도 사랑하셔가지고 하나님의 계획 속에 오늘 전화 연결을 시켜주셨어요.
네.
그거를 꼭 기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이날, 이 순간을 계기로 이제는 내가 교회 다시 가리라. 하나님께 내가 잘 예배하리라 라고 다짐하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알겠죠? 자, 우리 2247번님, 저희가 어떤 선물이 있는지 알고 계세요?
네,
선물 드리는데.
네.
예. 어떤 선물 드릴까요?
주얼리 주세요.
주얼리.
네.
알겠습니다. 본인이 하시게요?
아니요, 우리 딸내미 해야죠.
딸내미.
네네.
아, 또 아까 딸내미 준다는 분도 딸내미 드리고 본인 또 제가 선물 또 하나 드렸는데.
아, 저도 주나요?
그럼요. 어떤 거 드릴까요?
그럼 연어를 주세요.
알겠습니다. 연어.
네.
예. 자, 주얼리와 연어가 큰 힘이 되고 자극이 되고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알겠죠?
네.
이번 주부터 가시죠. 247번님.
네.
이번 주부터 가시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죠?
네.
자, 저하고 영접기도 한번 하시죠. 자, 마음을 담아서 마음을 열고 굳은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자, 따라서 주 예수님,
주 예수님,
저는 주님을 믿고 싶습니다.
저는 주님을 믿고 싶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지금 나는
지금 나는
내 마음의 문을 열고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너무 잘하셨습니다. 우리 2247번님, 이 눈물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셨어요.
네.
예. 꼭 마음 문 열고 굳은 마음 가지고 이번 주부터 꼭 하나님께로 돌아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갔다 오고 나서 꼭 또 한번 문자로 연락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저는 여러분에게 106.9 FEBC 극동방송을 들으라고 이걸 본 거 아니에요. 영접 기도를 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것도 절대 아닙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건 잃어버린 영혼이 우리 주변 가운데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교회를 나가고 싶지만 여러 가지 막혀있는 상황들 때문에 예배에 나오지 못하고 점점점 멀어지는 그러한 영혼들이 분명히 우리 주변 가운데에 있다는 겁니다. 적어도 이 전파를 통하여서 그러한 영혼들과의 연결고리가 되는 것은 참 놀랍고 아름다운 사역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 사람 저주받을 영혼을 위하여서 하나님은 흉년이라는 사건들을 통하여서 엘리멜렉과 그 가정을 거기에 보내시고 모든 것을 다 잃게 되었지만 한 영혼을 약속의 땅으로 들어오게 하셨던 것과 같이 예수님은 자신의 모든 것들을 내어주고 피값으로 자신의 고난으로 또한 우리의 모든 죄와 두려움과 죽음 가운데에서 새 생명을 주신 것 같은 사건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 믿음을 다 가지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예수님을 우리가 다 주로 고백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러한 영혼들을 또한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게 하는 그러한 아름다운 도구로 사용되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로 하나님 앞에 우뚝 서게 된다면 하나님 우리 앞에 있는 막혀져 있는 모든 것들을 얼마든지 자유케 하시고 또한 크게 쓰이는 우리 교회와 여러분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이 될 줄 예수님의 이름으로 응원하고 소망하고 축원드립니다.